안녕하세요, 멘토아이입니다. 지난 유월 일일부터 진행하고 있는 아이폰SE2 그리고 에어팟프로 두 대 나눔 이벤트가 팔월 삼십일일까지 참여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구월 육일 날 추첨할 예정입니다. 현재 일주일 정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아직 참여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너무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직 참여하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은 빠르게 참여를 통해 가지고 좋은 기회도 한번 얻어보시길 바랄게요. 일단 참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웹페이지를 검색을 통해 가지고 네이버로 이동을 합니다. 이 네이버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요, 이 검색 화면에서 멘토아이라고 눌러주시게 되면은요, 이 바로 밑에 멘토아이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바로가기 버튼이 생기는데요. 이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네이버에서 멘토아이 웹페이지 검색 결과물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멘토아이라고 하는 이 검색된 닉네임을 눌러주시게 되면은요, 멘토아이의 네이버 인플루언서 공식 페이지로 이동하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서 참여하시기 위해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팬하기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쪽이 검정색이라고 하면 아직 구독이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 팬하기 블랙 버튼이 있잖아요. 이쪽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그리고 밑으로 바로 내려오게 되면은 Notice to라고 해서 그 아이폰SE2 에어팟프로 두 대 나눔 이벤트에 대해서 공지 게시글이 있는데요. 이쪽 게시글을 눌러가지고 밑으로 조금만 내리시게 되면은 댓글창이 있습니다. 이 댓글창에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요, 멘토아이의 네이버 인플루언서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이동을 하셔야 되고요. 웹페이지 화면에서 구독하는 버튼에 해당하는 팬하기 버튼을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벤트 게시글에 오셔가지고 댓글을 통해 가지고 참여한다는 의사를 남겨주셔야지 제가 랜덤하게 세 분을 추첨을 해서 한 분에게는 아이폰SE2 그리고 두 분에게는 에어팟 프로를 나눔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직 참여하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은 아직 일주일 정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빠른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